안 보인다고 하면. 자자자자자. 우리가 마무리. 우리가 마무리. 우리가 마무리. 우리가 마무리. 우리가 마무리. 헤이. 뭐야, 이렇게, 이렇게 하니까 그 레벨 노란색이 안 보여.
어, 벌써 한 시간 됐다.
저 아직 아니에요.
휘.
나 죽여봐, 이 자식아! <laughs> 멍청이. 난 이미 화상점에 들어갔다고.
강점에서도 어차피 죽일 수 있으니까.
지금 아니야, 지금 아니야. 검부터 제발! 청금석이 없어요.
님 저한테 뺏겼죠? 님 상자에 있어요.
음, 음. 나나나나나나나나나.
강평 빨리 가봐. 잠깐 나 때리지 말고 알았지?
네.
오, 마크 중지됐습니다.
제발! 마크가 중지됐다는 건 난 나가야 된다는 뜻이겠지?
네. 잘 아시네. 기다려봐요.
이게 무슨 맵이지?
아, 제가 들어오라 할 때 들어오세요.
삭제. 삭제.
들어오세요.
네.
잠깐 평화시간으로 바꿀게요.
왜, 나 왜 여기서 있어? 우리가 맘으로 검을 들고 이 인챈트 박스를 터치한다. 핫! 핫! 청금석도 어디 갔지? 아? 분명 가져왔는데. 리셋됐나? 리셋됐나? 나 분명 가져갔는데. 청금석 내놔, 새끼야.
여보.
여기 상자에 있군. 상자에 있는 걸 가져간다. 어차피 이게 마지막이니까 상지, 상자에 있는 거 다 가져갔습니다. 여섯 개 빼고. 오케이?
네.
님 상자에 있는 거.
네.
검을 들고 인챈트 박스를 뚫는다! 검을 들고 하나, 둘, 셋 외치고. 아, 그래도 이거 화염 일이라도 어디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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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레기야, 진짜!
Oh, really? 딱 봐도 좋은 거네.
아,
딱 사운드가 딱, 딱 사운드가 딱 좋은 거. 나 좋아요! 이러고 있네. 딱 사운드 보면 딱 압니다, 저는.
오, 사밖에 안 돼, 거긴 새끼야. 검 화염 일이야.
우우.
날카 뽀잖아. 난 이 정도밖에 안 된다고.
뭐 칸타라요?
내가, 이- 네가 이기잖아. 그리고 아직, 그리고 아직 평화야.
아, 때리지 마. 그러네. 잠깐.
연막탄!
아! 평신까지 때려. 예, 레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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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벨.
대가리 병신!
헤이, 이 정도 가지고는 날 맞춰보시지.
그러지.
우후. 송, 버섯 먹어! 아이들이 그렇게 싫어하다는 버섯.
나 이걸로 한다, 이거! 이야!
아, 왜 이렇게 화염 잘 걸립니까? 근데 당신.
몰라요. 근데 화면 뭐니에요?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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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잠깐, 잠깐.
왜 그러죠? 연막탄 투 뭐야?
전쟁 시간이다!
화염 뭐 레버야.
빠밤, 빰, 빠밤, 빰, 빠밤. 진짜 예쁘, 예쁘죠?
잠깐만!
뭐, 이 자식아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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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진짜 예쁘죠?
잠깐만!
왜?
님, 가빠 뭐죠?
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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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브.
오, 오, 오라고요?
네.
저의 화염 원 진짜 솔직히 검만 다시 내리면 안 돼요?
안 돼요.
아, 진짜.
인체에서 엄연한 우분 전쟁입니다. 저도, 저 지금,
이거밖에 안 됐다고! 이거만 떴어, 검!
저도 지금 철갑바 망해서 지금, 예? 지금 이거 입고 있잖아요. 어쩔 수 없어요. 이야, 오라라라라라. 어, 어, 안돼, 이 뺏었어. 이 갑옷만은 뺏길 수 없어. 이 칼만은 뺏길 수 없어. 이 칼만은, 이 칼만은 뺏길 수 없어. 이 칼만은 뺏길 수 없다고. 개자식이.
다음 라운드 되면 이거 인챈트 다시 할 수 있나요?
당연하죠. 따! 와라락! 와라락! 상점, 상점, 상점. 아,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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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오케이. 이 집 안으로 들어오면 전쟁을 불가능합니다.
네. 나와봐라.
<laughs> 안 죽을 자신 있나?
백 세트 있다. 이 정도 있습니다.
이 바보.
남자답게 나와.
싫다. 난 남자가 아니거든.
그럼 난 여기 구석에 박혀있겠다. 그럼 이 땅을 파겠다.
잠깐. 죽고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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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왜?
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 떨어!
몇 칸 남았었어요, 아까?
그따위 말하지 않는다!
짜! 평타소라면 내가 진다고.
당연하죠.
이제, 자, 레벨.
이제, 그래서 이제부터 스킬. 자, 그래서 이제부터 스킬 주는 겁니다.
음.
자, 무슨 스킬 원하세요?
무슨 스킬인데요?
하늘나는 스킬, 활 쏘는 스킬, 강해지는 스킬, 빨라지는 스킬.
할,
이.
아니, 아니, 하려는 거 저 못하잖아요.
네, 그러니까 저만 할 수 있죠. 그거는 저만의 공격. 그래서 뭐 제가 제가 이겼잖아요.
저 뭐, 뭐 있다고요?
제가 두 번씩이나 이겼으니까.
신, 님 신발 꺼졌어요. 뭐예요?
어머, 어쩐지 발이 따갑다 했어.
싸그리 더 따갑게 하지 마. 유리왕이다, 이 자식아.
어, 다이아갑바 나왔다. 에이, 이 수 쌍놈 새끼가 미쳐?
오. 제발 이거는 좋은 걸 나오길. 제발, 제발, 신님, 부처님, 제발. 아이, 겉만 좋은 거 나와도 돼, 제발.
그러니까 가자 가자.
잠깐 끊고, 영상 끊고 할게요.
뭐 할 거예요?
뭐 할 거는요. 자, 레벨 좀, 제가 이거 인챈트병 좀 줄 테니까, 한 세트, 두 세트 정도 줄 테니까 저한테 뿌려주세요.
네.
한 세 세트 주자. 뭐 열 세트 정도 있는데. 열 세트 없나? 백 세트인가?
빨리 하세요. 녹화 착한 존중하고.
다음 편. 다음 편.
다, 다음.